오늘 본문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은, 이 백성이 누굴까요? 그렇죠. 그때 당시에는 맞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하지만 지금은 우리. 그렇죠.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지었는데 이 백성은 뭐 때문에 지었다고요? 네, 찬송하게 하려고. 누구를 위해서요? 네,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를 지었는데 우리한테 요구하시는 건 뭐냐면 찬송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야, 가서 돈 벌어와라. 백억 벌면 천국 가고 못 벌면 지옥 간다. 이렇게 말씀 안 하시고 하나님이 아, 백억 너무 심했나요? 조금 더 낮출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른 거, 뭐 대단한 일들을 이루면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불렀다 그러면 아, 얼마나 갑갑할까요? 막 엄청난 일들을 이루고 뭐 예를 들어서 큰 건물을 짓거나 아니면 뭐 인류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엄청나게 해서 막 수만 명을 전도하거나 대단한 뭐 아들을 막 대단한 사람으로 키워내거나 딸을 대단한 인물로 키워내거나 뭐 이렇게 하나님께서 조건을 거시고 그걸 위해서 우리를 지었다 그러면 어우 갑갑해. 생각만 해도 갑갑하죠. 왜냐하면 우리 대부분 사람들은 그걸 할 수 없으니까요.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이 해야 될 건 뭐냐면 나를 그냥 찬송하면 돼 그러시는 거예요. 이 찬송한다는 게요, 어떻게 말하면 좀 쉽게 이해가 될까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박수치는 거예요. 우와, 하나님 진짜 대단하셔요. 하나님 진짜 잘하셨어요. 하나님을 우리가 칭찬한다 이런 표현이 좀 이상할 수 있는데 그 뭐 어른이 아이들에게 하는 그 칭찬 말고요. 정말 위대하신 분을 향한 칭송이라고 하면 좀 낫겠네요. 그렇죠? 칭송한다. 하나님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 정말 이 아름다운 자연 대단해요. 하나님 정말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걸 만드셨어요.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귀한 일들을 이루셨어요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칭송하는 거, 그걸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대요. 지금 하나님이 왜 이 말씀하고 계신 줄 아세요? 오늘 본문은요, 이사야 본문이에요. 이사야는 뭐 아시다시피 선지자는요, 기분 좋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선지자들이 나타났다 하면 기분이 나빠져요. 왜냐하면 선지자들은 우리가 잘못할 때만 나타나거든요. 잘하고 있을 때는 선지자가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잘못하고 있을 때 선지자가 딱 나타나서 막 우리에게 막 욕을 한다고요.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선지자는 욕만 하는 사람이 아니고 질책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을 보여주시는 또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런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너희를 이 땅에 만드신 이유는 찬송하게 하려 하는 이유, 그것 때문인데 왜 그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하냐면 지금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힘든 삶을 살고 있었거든요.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포로로 잡혀갔었어요. 포로로 잡혀가니까 포로 생활 해본 분 없으시죠? 혹시 있으신 거 아니에요? 아, 있으실 수도 있겠네요. 일제. 그쵸? 제가 우리 행복한 모임 처음 왔을 때 한 성도님이 오셔가지고 남자 성도님이 저에게 말씀하시면서 순사 만났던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일본. 그래서 제가 순간 조금 멍해졌었어요. 그 책에서만 보던 일제시대를 지금 말씀하시는 건가? 그거였어요. 아, 그분들 계시겠네요. 어쨌든 포로라는 삶 자체가 얼마나 고단하고 아픕니까? 그렇게 포로 생활을 하면서 너무나도 힘든 삶을 살고 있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딱 나타나서 이사야의 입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오늘 앞구절을 우리가 읽진 않았는데요. 십사 절부터 사실 읽어야 되는데 십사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나 여호와가 너희에게 말한다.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 사람들을 다 쫓아버리겠다 그래요. 성경에 보면 갈대아인 이러면 바벨론 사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바벨론 사람, 갈대아인들을 다 쫓아버릴 거야. 내가 다 도망가게 만들 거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찬송할 만한 이유가 되죠. 하나님께서 바벨론 사람들을 쫓아버리실 건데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쫓아내겠다는 얘기예요. 이스라엘은 힘이 없으니까. 그런데 그 모든 행위가, 그 모든 것들이 누구를 위함이냐면 너희를 위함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시냐면 우리를 위해서 그 악한 바벨론, 우리를 압제하는 모든 것들을 다른 사람의 손을 통해 쫓아내시는, 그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말이에요. 우리를 위해서. 그게 우리 하나님이셔요. 그러더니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구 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보라, 내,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제 찬송이 갑자기 나왔어요 지금. 보라 새 일을 행하시리니. 그렇죠? 그렇죠. 아, 역시 권사님, 암송왕 권사님이 우리 계셔요. <laughs> 예, 우리가 다 모르는데요. 이전 것들을 기억할 필요도 없대요. 내가 광야에다가, 그렇죠, 광야에 길을 내고 사막에 강을 낼 거야. 새로운 일들을 할 거야. 누구를 위해서요? 그렇죠. 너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우리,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이스라엘 백성이었지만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바벨론 사람들도 쫓아내고 너희들이 이전 거 경험해보지 못했던 놀라운 일을 내가 행할 거야 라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
이십 절에 보니까 그 고난 가운데 내가 건져낼 거야. 그러면서 오늘 본문이 딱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가 할 일은 뭐냐면 감사하고 찬송하고 기뻐하며 살아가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힘든 일이 찾아와도 어떻게 삽니까? 허허 하면서 웃을 수 있어요. 그럼 사람들이 미쳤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왜 저렇게 웃고 다녀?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 하지만 우리는 믿는 백이 있거든요. 뒷배가 있잖아요. 하나님이시라는. 그러니 아무리 무서운 일이 있어도 뭐 괜찮아요. 하나님께 찬송하며 감사하면서 걸어가는 거예요. 감사하면서 이겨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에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특권을 주셨어요. 혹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입술에는 뭐가 있으십니까? 불평, 불만이 있진 않으셔요? 혹시 나쁜 말, 악한 말, 좀 사람들을 정죄하는 말, 질투하는 말, 사람들을 깔아내리는 말, 전화기가 꺼지, 꺼질 때까지 할 거예요. 그런 말, 저런 말 아직 안 꺼졌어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밖에 나가서 대단한 일 안 해도 돼. 내가 너에게 요청하는 거는 그저 나를 찬송하며 기쁨으로 찬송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말이에요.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언할 길 아주 없도다. 그 다음 가사가 뭐예요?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그냥 노래로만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입술로 노래했다면 우리의 마음의 고백이 그렇게 담겨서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세상 부러울 거 없다라고 말씀하셔요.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내가 너를 위하여 바벨론도 쫓아줄 것이고 내가 너를 위하여 이전에 한 번도 일어나지 못했던 그 일들을 이룰 것이니까. 누, 일은 누가 해요? 하나님이. 우리는 뭐 한다고요? 찬송하면 되는 거예요. 베짱이처럼 살면 되는 거예요. 물론 개미와 베짱이에서 베짱이는 좀 안 좋게 묘사됐지만 예수 믿는 우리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 베짱이들은요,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일 안 해도 돼요. 뭐 다른 일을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대단한 일을 우리에게 요구하신 게 아니니까요. 그저 어렵고 힘들 때 주님께서 행하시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그냥 노래하며 사는 거예요. 찬송하며 사는 거예요. 또 넘어갈 거거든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런 간증들 다 있지 않으셔요? 하나님께서 말도 안 되는 일들 막 다 해결하시고, 그렇죠? 고작 사십 몇 년밖에 살지 않은, 너무 웃기죠? 사십 몇 살이었어? 사십 몇 년밖에 살지 않은 저에게도 그렇게 큰 간증들이 많은데요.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오죽하겠습니까? 책을 내도 몇 번을 내셨어야죠. 그렇죠? 전집을 내야 돼요. 전집. 지난주에도 제가 한 권사님을, 우리 행복한 모임 권사님, 저희 교구 권사님을 만나서 심방을 했는데, 목사님 왜 저는 안 만나고 저희 교구 <laughs> 저희 교구 권사님들을 만나서 심방을 했는데, 권사님이 한 시간을 넘게 하나님과 동행했던 삶을 얘기를 하시는데요. 야, 정말 제가 들으면서 기가 막히다 싶은 거예요. 정말 대단하구나. 우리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뭐 그 권사님만 그렇겠습니까? 여기 계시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런 하나님과의 그 진했던 그 사랑의 역사가 있을 줄 알아요. 그 역사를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살아가는 거, 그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라니까요. 남들 흉볼 시간이 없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과 싸울 시간도 없고 고집필 시간도 없어요. 그저 하나님 찬송만 해도 시간이 모자란데, 그렇죠? 제가 이제 사역을 딱 시작하려고 할 때쯤 저는 경영학도였어요. 경영학을 공부했던 경영학도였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제 인생에 질문이 하나 찾아왔어요. 야, 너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제일 제일 가치 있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냐? 스스로에게 질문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일 가치 있는 일이 뭘까? 그거를 찾고 다녔어요. 찾다가 찾다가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야, 너 목회해라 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제가 세상에서 제일 하기 싫었던 게 목사였거든요. 어떻게 이거 성경책 맨날 이렇게 들고 하나도 거룩하지 못한 제가 약간은 거룩한 척도 하면서 <laughs> 그렇게 다니고 막 할렐루야 하고 하나님 말씀 얘기하고 하는 게 너무 어색한 거예요. 아, 하나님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요 막 어디 막 다른 것도 해보려고 애쓰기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이제 대학교 삼 학년 때죠. 그러다 결국 하나님께 그랬어요. 하나님, 그러면 제가 스스로 목사가 되는 거는 조금 어려운데 남들이 야, 너는 목사감이다, 그러니 목사를 해야 된다 하고 저를 떠밀면 제가 갈게요. 저는 하나님께 이런 마음이었어요. 그런 얘기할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이다. 확신에 차서 안 간다는 얘기였어요, 사실은.
그런데 토요일 날 그 기도를 하고 주일이 지나고 월요일이 됐어요. 월요일 날 저는 이제 경영학도였으니까 일반 대학교를 갔고 다 예수 안 믿던 친구들이 있어요. 맨날 술 담배하고 저는 술집에 한 번도 빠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아, 술을 마신 게 아니라 저는 하나님 앞에서 딱 약속을 했거든요. 나는 술을 안 마신다. 하지만 친구들이 술집에 다 있으니까 얘네를 전도하려면 거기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두 시간이고 세 시간이고 똑같은 돈 내고 거기 앉아 있으면서 안주만 들이다 먹고요. 그리고 아이들 술 취해가지고 막 이렇게 흐느적거릴 때 걔네들 집에 데려다주고 뒷정리하고, 그래가지고 어떤 때는 술집에 앉아 있다가 나와가지고 그 아이비에프 기독 동아리 모임이 있었어요. 거기 가서 앉아 있다가 또 나와서 술집에 갔다가 계속 반복을 한 날도 있었어요. 기독교 동아리 아이비에프도 해야 되겠고 또 이 술 마시는 이놈들도 전도를 해야 되겠고, 그러니까 혼자 어떤 때는 막 세탕을 뛴 적도 있어요. 세 모임을 돌아다니면서 <laughs> 참 제가 뭐라고 그랬나 몰라요. 아무튼 그런 친구들이었는데 월요일 날 학교를 딱 가니까 갑자기 그 술 담배 좋아하는 예수 안 믿는 친구 하나가 세 명이었죠. 오더니 진규야, 저 부산 사람이니까 네 목사해라 그러는 거예요. 말도 안 되죠. 그러더니 하는 말이 네 개업하면 갈게 그러더라고요. 제가 교회를 개업하면 온대요. <laughs> 교회를 한 번도 안 와봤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뒤로부터 저의 인생을 막 이끌어 가셨어요. 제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어느 날은 교회 면접을, 아, 이제, 이제 목사들도 교회를 지원을 하잖아요. 지원을 하고 면접을 하면, 면접을 한 다음에 여러 명을 면접하고 그 중에서 한 분을 뽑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 번이었어요. 뒤에 네 명이 더 와 있었고, 그래도 그 면접도 서류 전형을 통과한 사람들만 오는 거예요. 대단하죠. <laughs> 그래서 앉아 있었는데 제가 일 번이라서 딱 들어가자마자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저를 딱 보시자마자 어느 부서 할래요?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는 이제 목사 아니었고 전도사 때인데 고등부를 딱 얘기를 하니까 오케이, 이번 주부터 출근하세요. 그러고 나왔어요. 그럼 뒤에 있는 세 명은 어떻게 해요? 이미 끝났는데. 말도 안 되는 얘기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저의 삶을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이렇게 저렇게 인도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은혜를 간증하는 거예요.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제 힘으로 할 수 없었던 거, 제가 하려고 생각도 안 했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저에게 요구하시는 게 뭐냐면 네가 받았던 그 은혜를 나눠라. 그리고 그 나눔을 통해 나에게 찬양해라. 하나님께 찬송해라 라고 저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요, 다들 엄청 웃으셔요. 아이고, 그렇게 목사가 된 거였어?
그러고 나서 야, 장 목사 대단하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요. 야, 하나님 대단하시네. 어떻게 목사 하려고 하지도 않았던 저 젊은 친구를 데려다가 목사로 세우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할 말 엄청 많거든요. 저 오늘 하려면 그냥 다음 주까지 해야 돼요. 어쨌든 우리가 할, 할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은 찬송하라는 거예요. 우리 삶에 벌어진 그 뭐 해결도 안 되는 일들에 몰두해가지고 자꾸 거기에 집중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거 어차피 뭐 해결 우리가 할 수도 없잖아요. 그저 하나님께 미리 감사하고 미리 찬송하고 내게 행하셨던 일들을 다시 찬송하고 주변 사람들과 그 이야기 나누고요. 공동체로 모여서 하는 게 그거잖아요. 하나님께서 한 주 동안 나에게 이끄셨던 것을 감사하고 찬양하라고 공동체가 모이는 거예요. 뭐 이거 없이 모일 이유가 없어요. 그렇지 않아요? 교회 와서 하나님 이야기를 빼고 무슨 이야기를 우리가 하겠어요? 그러면 차라리 뭐 이렇게 예배 드리는 시간에 밑에서 그냥 차 마시는 게 낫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께서 또 공동체가 제시한 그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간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목사님 저 쑥스러워서 못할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해보세요. 목사님 저 기억이 안 나는데요. 하나만 찾아보세요. 의도적으로 찾아보세요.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는 오늘 설교 제목, 제목을 오늘도 찬송합니다 라고 지었거든요. 그 옆에 가로치고 뭐라고 적고 싶냐면 명절 준비라고 적고 싶어요. 추석 준비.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이제 자녀들 올 거 아니에요. 뭐 주실래요? 혹시 저기 하나은행 가가지고 오만 원권 빳빳한 거 지금 뽑아 놓으셨나요? 뽑아 놓으실 건가요? 아니면 또 신세대 우리 성도님이시라 가지고 인터넷으로 이렇게 딱 해서 그, 그 카톡으로 보내는 거 전송해가지고 용돈을 주실 건가요? 아니에요. 우리의 준비는 뭐냐면 우리 아이들에게 아이 하나님 전하는 거 해야죠. 뭐 신사임당도 중요한데요. 오만 원권도 중요한데요. 그거에 앞서서 하나님을 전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러니 우리가 만났던 그 하나님의 이야기들을 머릿속으로 한번 일주일 동안 생각해 보셔요. 아, 이 할머니가, 이 할아버지가 말이야, 옛날에 이렇게 하나님과, 근데 여러분 너무 길어지면 손자 손녀들 힘들어합니다. 한 오 분 안으로, 길어도 십 분 안쪽으로 하나님을 만났던 가장 임팩트 있는 순간들을 딱 준비하셔서 손자 손녀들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해 놓으세요. 쓰셔요. 그래서 안 쓴 것처럼 이렇게 준비해 놓으셨다가 기회가 포착이 되거들랑 내가 말이야 아이들이 집중 안 할 것 같으면 앞에 신사임당을 딱 꺼내놓고 줄 게 있다, 내가 말이야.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았던 그 인생의 이야기들을 짧게라도 그들에게 전해준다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하나님이 자녀들의 하나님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전 부칠 생각하지 마시고요. 힘드시니까 이마트 가면 팔아요. 그거 말고 우리 간증을 좀 준비해 보자고요. 이곳에서 모여도 간증하고, 집에 가서 자녀들을 만나도 간증하고, 우리 엄마 아빠는 그냥 찌르기만 하면 하나님 이야기 나오네, 아이 좀 그만해 하다가도 이 자녀들이 힘들 때 엄마 아빠의 이야기를 기억할 거니까요. 이번 명절 그런 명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늘 찬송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비판하고 이야기하는 거 일단 그거 할 시간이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찬송하면서 내 진정 이러면서 사는 거예요. 알았죠? 그렇게 사시는 우리 행복한 모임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